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음, 스티브 맥베이의 은혜의 비밀 두 번째 장 약함의 비밀에 대해서 나눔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출애굽기 이 장 십일 절을 보면 모세가 장성했다는 말씀 바로 뒤에 그가 살인자가 되었다고 전한다. 그러니까 출애굽기 이 장 십이 절 사십 세가 됐는데 음, 모세는 살인자가 되었죠. 처음에 성공하지 못하더라도 노력하고 노력하라 라는 말이 주문처럼 되어 있다. 많은 사람들에게 이 말이 주문처럼 되어 있다. 그렇지만 이러한 자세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잘못된 접근 방법이다. 수많은 사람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려면 강해져야 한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실제로는 너무나 약해서 쓰시지 못하기보다는 너무나 강해서 하나님이 일하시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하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계획하신 삶은 우리의 힘과는 무관하다. 오히려 충분히 약해야 한다. 이 약함이라는 거는 옛생명의 죽음을 말하는 거죠. 옛생명의 죽음을 말하는 거지 새 생명으로 소극적으로 약해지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것은 이 약함은 옛생명의 죽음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충분히 약해지기 위한 가장 확실한 방법은 꾸준히 패배를 경험하는 것이다. 그래서 옛생명 가운데서는 노력하고 노력해도 계속 패배하는 거예요. 실패를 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모세가 사십 세부터 팔십 세까지 그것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모세는 사십 세가 되어 그들을 해방시켜야 할 필요성을 느꼈고 그래서 무언가를 하고자 했다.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욕구였다. 자기의, 자, 그런데 자기 힘에 의존하면서 옳다고 판단되는 일을 하게 됐다. 그는 결국 자신의 힘을 믿고 옳은 일을 하려고 심지어, 하려고 하면 심지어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조차도 큰 낭패로 이어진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다. 그러니까 누가 시작하셨는가도 엄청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동기는 옳았지만 그걸 자기 힘으로 하려고 했어요, 모세는. 그래서 실패하게 되는 것을 사십 년 동안이나 보여주신 거죠. 왜 우리는 타고난 능력을 힘입어 우리 스스로 하나님을 위해 무언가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할까? 이것은 옛생명으로 하나님을 위해서 노력하는 삶이 의미가 없다는 것을 음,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죠. 모세를 광야로 이끌어 가시, 가르, 이끌어 가르치고자 한 그 진리, 즉 약함의 비밀을 나에게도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하나님은, 음, 하나님은 모세를 이끌어 약함의 비밀을 가르쳐 주셨는데 이 스티브 맥베이도 그런 경험을 하게 되는 거죠. 모세처럼 많은 사람이 힘든 과정을 거쳐 그 사실을 깨닫는다. 척박하고 황량한 상황에서 그것을 배우는 것이다. 저는 이 부분이 로마서 칠 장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성령으로 시작했는데 우리가 그거를 알 수가 없으니까, 성령으로 사는 것을 알 수가 없으니까 끊임없이 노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칠 장에 온 그 사도 바울도 같은 고백을 하고 있어요. 이 곤고한 오, 오호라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구원하랴 하는 그 율법주의에 매여서 우리가 우리 속에 이미 내재되어 있잖아요. 그 율법주의가. 거기서 고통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하나님은 마땅한 이유가 있어 당신을 그곳에 두신 것이다. 또한 어려운 상황을 사탄의 탓으로 돌리지도 마라. 사탄에게 그런 영광을 주어서는 안 된다. 이것은 하나님의 훈련 기간이에요. 하나님의 훈련 기간, 테스트 기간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서 하나님을 제외한 모든 것을 떼놓기 위해 인생의 사막을 경험하게 하신다. 실패하고 실패하고 꾸준히 실패하면서 아, 이, 이 내가 옛생명으로는 하나님의 목적을 달성할 수 없구나. 이거를 깨닫게 해주시는 거죠. 하나님의 훈련 기간이죠. 자신감이라는 독. 하나님은 광야 가운데 모세를 위한 계획을 세워두셨다. 모세의 인생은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다. 먼저 태어나서 사십 년 동안은 왕궁에서 위험 있는 삶을 살았다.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을 광야에서 이끌었던 마지막 사십 년 동안에는 경이로운 삶을 살았다. 그러나 광야에서 보낸 가운데, 보낸 가운데 사십 년은 비참하기 짝이 없었다. 하나님이 모세를 그렇게 만드신 것이 아니다. 모세가 자부심을 내려놓기까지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렸던 것이다. 이거는 훈련 기간이라고 할 수가 있죠. 광야에서 사십 년을 보낸 모세의, 모세의 훈련 기간. 모세는 강대국의 왕자에서 일개 양치기로 추락했다.
그렇지만 모세는 나쁜 상황에서도 역경을 참고 견뎌냈고 양치기로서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게 되었다. 그런 모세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 불로 나타나신다. 출애굽기 사 장, 삼 장, 사 장에는 모세가 하나님과 만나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들을 해방시키기 위해 모세를 쓸 것이라고 그에게 밝히셨다. 그때 모세는 자신의 능력에 대한 확신이 전혀 없었다. 그러니까 망하고 망해서 <laughs> 결국 자기 자신을 믿지 못하게 될 때까지 하나님은 기다리시잖아요. 그래서 음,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지팡이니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것을 땅에 던지라 하시매 곧 땅에 던지니 그것이 뱀이 된지라. 모세가 뱀 앞에서 피하매. 출애굽기 사 장 이 절 삼 절. 자신이 믿고 의지하던 자부심과 힘이 그에게는 줄곧 치명적인 독이었음에도 여태껏 그것을 깨닫지 못했던 것이다. 그러니까 옛 생명은 죽음으로 보내져야 돼요. 옛 생명은. 그리고 이제 그리고 음, 이 부분은 이 부분은 음, 뭐냐면은 우리는 우리의 삶을 완전히 내려놓아야만 하나님의 삶을 경험할 수 있다. 우리의 힘에 의존해 성공하려 하지 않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 말씀을 보자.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이것은 이제 이 자아를 부인한다는 말인데요. 뭐냐면은 육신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의 소욕은 육신을 거스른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부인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기 목숨을 지키려는, 자기 혼생명을 부인하라는, 예수님을 따르려면 자기의 혼생명을 부인하라는 그런 말씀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통로 삼아 흘려보내시는 신성한 힘에서 나오는 것이다. 영적으로 성공하는 삶은 강한 투지를 통하여 일구어낼 수 있는 결과물이 아니다. 대신 하나님이 우리를 통로 삼아 흘려보내시는 신성한 힘에서 나오는 것이다. 근데 이제 이 과정에서 혼생명을 부인하죠. 자아가 깨져야, 자아가 깨져야 성령께서 출구를 얻으실 수가 있잖아요.
우리는 자신의 힘에 대한 신뢰를 버려야 한다. 오로지 하나님이 내주하시는 삶을 통해서만 가치 있는 일을 달성할 수 있음을 깨달아야 한다. 그러니까 자아의 파쇄와 영의 해방, 그거를 이제 말하고 있잖아요. 자아는 깨져야 되고 거기서 이제 성령께서 흘러나와야 된다는 거죠. 모세는 자신의 능력을 상징했던 그 지팡이가 뱀이 된 것을 보며 실상을 파악했다. 그는 그동안 자신의 힘을 얼마나 신뢰해 왔는지 깨닫고 그런 상황을 혐오했다. 그는 이제 자신의 능력과 관계된 일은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았다. 피하고 싶었다. 네 손을 내밀어 그 꼬리를 잡으라. 모세에게 하나님이 이르셨고 그가 손을 내밀어 그것을 잡자 뱀이 그의 손에서 다시금 지팡이가 되었다. 출애굽기 사 장 사 절. 뱀의 꼬리를 잡을 때 물릴 수도 있었다. 모세는 주님이 지켜주실 것을 신뢰해야만 했다. 이게 목숨을 거는 일이죠. 믿음이라는 것은 목숨을 거는 일이에요. 뱀의 꼬리를 잡아라 할 때 잡는 것은요, 자아를 얼마나 부인해야지 그럴 수가 있겠어요. 자아를 부인하고 음, 하나님을 의지해야만 할 수 있는 일이잖아요. 우리 손에 쥐어진 지팡이는 언제라도 독사처럼 변할 수 있다. 우리의 옛생명은 독사처럼 변한다는 거죠. 우리가 자신을 의존하고 자부심을 가진다면 치명적인 독에 중독되고 말 것이다. 우리가 자신의 능력을 신뢰하는 것이 잘못임을 깨닫게 될 때 우리는 약함의 비밀을 터득하는 단계에 이르게 된다. 즉, 자신의 힘을 의지하지 않는다면 스스로가 약해도 괜찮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하나님을 의지할 때 그분이 주시는 능력을 얻을 수 있다. 이전에는 우리의 선택과 판단에 따라 우리의 능력에 힘이 실렸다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의 능력에 권능을 불어넣는다. 사막을 떠나 애굽으로 돌아갈 준비를 할 때에 성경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다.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출애굽기 사 장 이십 절. 그 이후로 성경에서는 그것을 절대 지팡이라 부르지 않는다. 늘 하나님의 지팡이라 일컫는다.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자부심을 내려놓게 하실 때 우리는 자신의 타고난 능력에 대해 올바로 생각하기 시작한다. 다시 다른 이들에게 그것은 그저 똑같은 낡은 지팡이에 불과하다. 그렇지만 우리는 가슴으로 알게 된다. 우리가 자연적으로 타고난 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힘을 통해 초자연적인 것으로 바뀌었다는 사실을 말이다.
그러니까 이게 바로 뭐냐면은요, 새로운 영, 새로운 지성, 새로운 의지, 새로운 마음이죠. 그래서 이제 성령께서 내주하시면 우리의, 우리의 이제 혼은 새로워지는 거예요. 새 영, 그리고 새 마음. 그렇게 나와 있잖아요. 지팡이는 똑같은데 달라진 거죠. 중심이 달라졌다 하는 얘기를 그래서 이제 하잖아요. 중심. 그래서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는 거는 배, 중심을 말하거든요. 중심에서, 중심에서 이제 달라졌기 때문에 이 지팡이는 예전의 지팡이가 아닌 거예요. 그거를 이제 스티브 맥베이도 나타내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음, 본인이, 본인이 이제 어떤 일을 하게 돼요. 어떤 일을 하게 되냐면, 음, 어떤 한 사람을, 한 사람에게 필리프라는, 필리프라는 어떤 한 사람을 이제 가르치게 돼요. 복음을 계속 전해주는 거예요. 복음을 계속해서 이제 전해주고 있는데 육 주 정도 지났는데 뭐라 그러냐면 이 필리프라는 사람이 뭐라 그러냐면 자기가 이렇게 공부했던 것을 계속 적어가지고 그 마을에 고향, 고향 마을의 촌장님께 보낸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촌장님은 그걸 받아가지고 마을 사람들을 소집해가지고 그 이제 스티브 목사가 가르치는, 맥베이 목사가 가르치는 내용을 그 동네, 그 동네 주민들에게 그대로 전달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주민들 중 몇몇이 예수님을 영접한 거예요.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믿는 삶의 중요한 질문들을 던지고 있대요. 그러면서 이제 촌장님이 그 질문들을 적어 보내면은, 음, 그리고 그걸 가지고 또 교제를 나누고 있는 거예요. 스티브 목사랑. 그러니까 얼마나 놀라워요. <laughs> 자기는 한 사람한테 복음을 전한다고 생각했잖아요. 근데 굉장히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는 일이 그렇게 보람 있는 일이죠. 저도 이제 뭐 <laughs> 여기 시청자들은 별로 안 되지만, 뭐 얼마 뭐 되지 않지만, 저도 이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제 이 영상을 만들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제 너무 재밌죠, 사실은.
그러면서 음, 그 말을 딱 듣는데 하나님은 진짜 놀랍게 역사하시는구나 이걸 깨달은 거죠. 나는 직접 행하시는 하나님에 대해 깨닫게 되었다. 그런데 스티브는 가만히 있었던 게 아니에요. 그 자기 속에서 그 힘을 일으키시는 그 자기가 행동할 수 있는 그 원천이 되신 하나님과 동역을 하면서 그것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전하고 있으니까 나타나는 거예요. 그 기적이, 기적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